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끝.
베리굿!
안녕하세요, 베리굿입니다.
안녕하세요, 베리굿입니다.
반갑습니다. 와, 이렇게 추운 날, 네.
네, 반팔 입다니. <laughs>
네, 화천 축제에 저희 베리굿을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여기 되게 가족분들 되게 많이 오신 것 같아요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베리굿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우선 이렇게 저희도 함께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고요.
네, 또 화천 산천어 축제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제가 가족이랑 여기 왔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네, 무대를 하는데 마음이 참 편안하네요.
오, 진짜요?
<laughs>
고기 잡으셨어요? 잡으셨어요? 와우, 여기 와서 큰 거 잡아가세요. <laughs> 네, 그리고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방금 저희 노래 좀 소개 좀 해주세요.
네. 네, 방금 저희 들려드린 곡은요, 저희 데뷔곡인 러브레터라는 곡이고요. 아쉽지만 <laughs> 이제 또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될 시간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주시고요.
네.
저기 앞에 저희 팬분들 몇 분 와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멀리 와주셔서. <laughs>
고마워요.
네, 오셔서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고요. 네, 저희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